아, 시스키아니 와요. 오십 개월 구독. 끼미워요. 감사합니다. 와, 진짜 진짜 백 개월도 하는 거 아니냐 나? 백 개월이면 몇 년이냐?
한번 가볼까?
팔 년? 와, 백 개월만 해도 성공한 거지. 이거 어떻게 하요?
이건 내 거다. 와, 이것도 내 거다.
아, 진짜. 아, 진짜 흑기사 넣어야 되나 봐. 진짜로. 진짜 흑기사 붐이 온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근데 배신도 쓸만한 거 같기도 하고, 진짜로. 배신 별론가? 이런 거 보면 진짜 배신 개...
조만간 비빔밥에 까놓고 오십육으로 개발전어버리는 카드 나올 듯.
어, 진짜 배신 미쳤나봐, 진짜.
효니야 강도가 하스스톤 행렬 프리콘의 인질로 잡고 하나만 달려줄게.
배신. 배신 투입. 침착맨님 빠이요. 배신. 흑기사. 네, 제가 웬만하면 흑기사 안 쓸라 그랬는데 써야겠어. 빛나래 빼자고? 근데 이러면 용이 너무 없는데? 아, 그래. 주파자? 주파자 크게 의미 없는 것 같은데. 왜냐면 주파자는 이제 역킬각 볼 때 쓰는 건데 나는 막아서 이기는 덱이니까. 아니면 시아마트를 뺄까요? 오버스파크도 진지하게 쓸만한 것 같아요.
그렇게는 그렇게는
혼절이요? 지금 나쁘지 않아요. 미러전이나 그런 데서는. 칼부는 필수야. 아, 근데 오버스파크 맨날 짜증나게 오로 쳐 튀어나와가지고.
저분 설마 따효니의 하렌술사.
<laughs> 글쎄요. 백사격 하렌술사 요즘 인기 많아졌다는 소식을 듣긴 했어.
바바 유튜브 리로이 맨날 질풍 역길각임 키읔키읔.
요즘 인기죠.
효니야, 방금 편집에 그런데기 하는지 모르겠는데 갈라크론드를 빼고 퀘스트 넣은 것 같은데 그냥 갈라크론드 넣으면 안 돼.
어? 이거면 백사격 하렌술사 맞는데? 등수도 비슷해. 저거 나왔다?
한번 가볼까?
다음 턴에 정령술 시아마트 개꿀인데. 아, 뭐야. 어디다 혼종을 팔아요, 진짜. 아, 누가 갈라크론드 쓰래. 혼날래? 아, 이거는 흑기사지, 근데. 아씨.
한번 가볼까?
이건 못 참지. 붕기사는 못 참지.
너무 늦었.
흔히 보면 아싸아싸에 나오는 장미가사 덱만 보면 다 저기 거래.
빰빰. 아, 남극의 바람이요. 불어라.
와서 네 주인을 도와라.
아, 근데 이러면 또 시아마트가 좋단 말이야. 이 시아마트가 크롱이랑, 어, 나 왜 속공질풍했어? 어, 빡대가리야! Oh my god! 핸디캡! 그거 아세요? 뭐 이 정도는 핸디캡입니다. 왜냐면 되게 클래스 차이가 나잖아요. A급 덱과 B급 덱이 상대할 때 A급 덱은 약간 이 정도의 핸디캡은 줄 수 있어요. 지금 네가 이럴 시간이 없을 텐데. 여유를 너무 부리는데요? 좀 혼 좀 나봐야겠어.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촉촉촉. 개판맨은 이거 쓰라고 개판맨이 있는 거야?
한번 가볼까?
얘는 진짜 지금 테스 나와서 집었어. 테스 안 나오면 이거 안 집을 텐데. 암살자의 검은 난 지금 믿기지가 않아 솔직히. 개판맨도 개판맨도 잘 모르겠는데.
한번
행홍 행행홍 행홍. 도적 광역기 없는데 롤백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도적의 약점이래요. 그 블리자드의 그 어? 그 직관성에 그 뭐 뭐 뭐 다 완벽할 수가 없다. 뭐 그런 거에 의하면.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그래서 소멸이랑 포칼 다 야생 갔잖아.
광역기가 약점이라며 플릭은 왜 쥐어준 거니?
그건 하수인이고. 근데 이번에 전함 진짜 전함 전대부 나오면 진짜 메타 완전 바뀔 것 같은데. 근데 충격적인 거, 거대화 두루는 전대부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나무를 뒤틀고 호수를 더럽히고 대지에 저주를 내려라. 생명과 희망을
날 시험하지 마라, 꼬마야.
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백상현 하렌술사 이에서 삼 급에서도 간간이 보이던데 솔직히 차라리 용두루가 템.
그런 말 있잖아. 뭐냐면 나보고는 아 이게 내가 진짜 가끔 가다가 좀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 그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어둑한 오솔길을 따라서
실수했으면 그냥 실수했다고 인정을 해! 막 이러잖아 나한테. 그래서 막 실수, 실수라고 죄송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지네들은 아만보 얘기 뭐 아만보 채팅 치면은 이악 물고 동시에 내면 되는데? 아주 그냥 논, 논리도 아주 개 그지 같아요.
금방 아물겠지 뭐. 불순함은 용납치 않겠다.
선택해야만 해. 이번엔 네가 이겼구나.
백상현! 흑기사? 저질? 백저질?
발리라.
아, 아, 저 토마스 저 얼굴도 띠꺼워 그냥 진짜.
그 상대는
배움을 얻으러 왔니?
등 뒤를 조심해.
토마스 이거 잠 잠결에 하면 진짜 가위 눌려요. 님들 조심하세요.
쟨 팔라딘은 환영을 뺄까 저 덱을 뺄까 그게 궁금하네.
와. 어? 여기서 야수가 세 개가 없다? 하, 이거 해볼만 해. 이러면 해볼만 해요 이거. 이거 칼부는 아껴야 될 수도 있어. 왜냐면 나중에 그 찐따 같은 거 잡을 때 써야 될 수도 있거든. 근데 또 칼부 쓰면 얘가 영능 한번 막을 수 있긴 한데 아니다. 그건 일 피 부활하는데 쓰고 이거 하나 살면은 거기다가 미끼용 화살 쓸게요. 어차피 영능밖에 안 할 거란 말이지. 그러면 로봇 하나 살려주고 거기다 미끼용 화살. 휘둘러치기 그래도 미끼용 화살 쓰면 돼.
흑기사 그발 흑기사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설렌다. 아야.
아, 이건 설계 먹혔죠, 여러분? 이거 설계 먹힌 거고. 이거 그리고 지금 거대화 두 개 써서 구 코 전에 패면 돼. 어허! 영능만 누르니? 나이스! 템포 올려, 템포 올려! 키키키니 삼천 원 감사합니다. 와, 미친. 와! 뭐야 이게? 배신 어디 갔냐? 나 배신 나오면 레전드인데? 배신.
이렇게 기쁠 수가.
한번 가볼.
짜증나네 진짜. 게임이 한 방에 이렇게 터진다고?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사냥감 도착 완료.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시간 끌리면 안 돼. 아, 이렇게 시간 끌리면 죽음이 더 낫죠. 근데 얘가 이거 테, 테스 같은 거 생각을 못 해요.
생명과 희망을 위해.
혼절 쓰면 안 되지. 아, 너무 구린데.
잡았다.
한번 가볼까?
value 진짜 쌉동굴인데, 쌉동굴이.
이렇게 기쁠 수가.
아,
덩치가 클수록
알잖아. 내려놔.
나의 꿈이 곧 너의 악몽이니라.
구루가 저거 쓴 이유요? 지네 덱 카운터 치려고. 도발 없는 것 같은데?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이거 지금 유혹하는 거 아니냐? 냄새 너무 나고.
이제 우린 친구야. 안녕.
친구.
볼프렘 실도 키키키키기역.
아, 상관없어요. 도, 뭐 양초 숨겨 이거 지금 쓸 타이밍 없어. 필드 잡아야 돼. 필드. 여기서 끝낼 수 있어. 뒷심버사 뭐 양초 숨결 삼 코드로 해가지고 꿈차 한번 안 보실 거야. 이거 밀리면 그때 생각해도 돼.
어떻게 하려고 했더라?
들어가면 필드 더 깐다고요? 그거는 또 운빨 얘기하네. 내가 말했지. 실력으로 기본을 하되 안 될 때 운빨에 기대세요. 지금은 저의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저의 필드 컨트롤이 충분히 가능한 단계이기 때문에 그럴 이유가 없어요.
밀린다고.
이거 지금 리로이 갖고 오는 게 너무 역겨운데 리로이 야포가 십 뎀에다가 아니지 맞네. 십 뎀에 십이 뎀? 십사 뎀? 없다, 없단 소리야. 일단 없단 소리고
참으로 하찮은 마법이구나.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한번 가볼까?
이치할 거야. 내놔.
도발이 좀 불안해서 난 이렇게 했어. 도발, 도발이 좀 도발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 지금 리로이 킬 갖고 오는 것 같아서.
우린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
팔 더하기 십, 십삼 끝났네.
덩치가 클수록.
나무가 쓰러져야 씨앗이 자랄 것이 있지.
다음 게임.